안녕하세요. 오늘은 묵은지 고등어 조림을 아주 맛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묵은지는 썰지 않고 이렇게 통째로 대가리만 가위로 뚝 잘라서 먹을 때 쭉쭉 찢어서 먹으면 그래야 맛있어요. 이때 김치가 너무 지나치게 시거나 맛이 없으면 맑은 물에 두 번만 헹구어서 꾹 짜서 요리해주세요. 이제 김치에 쌀뜨물을 넉넉하게 넣어주시고 한번 뒤적뒤적 해주신 후 뚜껑을 닫고 중불에 10분가량만 끓여주세요. 이제 대파 한 뿌리는 반을 갈라서 뚝뚝 잘라주시고 양파는 큼직하게 썰어주세요. 그리고 홍고추와 청양고추도 큼직큼직하게 썰어 준비해주세요. 이제 양념에는 뜸물을 넣어주시고 진간장 4스푼과 생강 1스푼과 마늘을 넉넉하게 2스푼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매실 1스푼을 넣어주시고 고춧가루 2스푼을 넣어주시고 후추도 솔솔 뿌려주세요. 이제 썰어놓은 양념을 넣고 들기름 1스푼을 넣고 골고루 섞어서 준비해주세요. 저는 고등어 자반을 준비했는데 생고등어를 준비해도 괜찮아요. 고등어는 취향에 따라서 3등분이나 4등분으로 잘라서 준비해주세요. 이제 푹 끓인 김치에 고등어를 넣어주시되 고등어는 엎어서 놓든 반드시 놓든 상관이 없으니 올려주시고 양념한 것을 위에다가 부어서 뚜껑을 닫고 10분가량만 끓여주세요. 이제 10분가량 푹 끓여주시면은 고등어가 다 익으니 뚜껑을 열어봐서 고등어가 익었나 확인하면 간을 봐서 싱거우면 국간장 1스푼과 소금으로 간을 맞춰주시고 이제 썰어놓은 대파를 넣고 한 번만 후루룩 끓여주시면 김치는 밥에 척척 걸쳐 먹고 고등어는 고소한 맛이 아주 기가 막히게 맛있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가실 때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세요.